Like an angel half lonely in the sky. That's really good. Like an angel I can go.
네, 안녕하세요. 맥주 애호가 여러분. 자, 이번에는 우리 맥주에 대한 숨은 이야기들, 재밌는 이야기들, 뭐 진실 혹은 거짓 뭐 이런 것들 몇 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맥주 우리가 하면 보통 뱃살의 주범으로 여태까지 뭐 오인을 많이 받아왔어요. 그죠? 그래서 영어 표현에서도 beer belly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배를 맥주 때문에 <laughs> 나온 beer belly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근데 사실상 맥주는 맥주 그 자체만 보면 지방이 뭐 전혀 없고요. 뭐 탄수화물이 기껏해야 3%, 4% 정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알코올이 있어서 열량이 있기는 한데요. 그 맥주에 있는 열량은 맥주를 마시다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몸에서 열이 나죠. 열이 나는 그 체온을 유지하고 열을 내는데 그 열량이 다 쓰입니다. 그래서 체내에 축적되지는 않는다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맥주를 드시면서 안주를 보통 이제 기름지게 많이 드시고 과하게 드시기 때문에 살이 찌시는 거지 맥주 자체가 주범은 아닙니다. 그래서 맥주를 가볍게 가벼운 안주들하고 드시면 오히려 뭐 오렌지 주스 한 잔 마시는 것보다 맥주 한 잔 드시는 게 열량이 더 낫습니다. 그래서 맥주가 뱃살의 주범으로서의 그런 오인을 좀 이제 오명을 좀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펍에서 보통 이제 우리 생맥주라고 그러죠. 생맥주. 생맥주 한 잔 할까? 생맥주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생이라는 느낌이 아, 효모가 살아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양조장에서 만들어진 맥주가 필터링하고 열처리까지 다 거쳐서 그게 이제 펍에 들어가는 커다란 철제 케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케그에 넣든 병에 넣든 캔에 넣든 다 같은 맥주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 효모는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이제 서빙되는 생맥주들은 효모가 살아있는 맥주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일부 작은 그 하우스 맥주 양조장들이 생기면서 일부 맥주 있긴 하지만 아주 굉장히 작은 부분이고요. 전반적으로는 생맥주는 효모균은 다 죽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병맥주나 캔맥주보다 분명히 생맥주로 마시면 맛있어요. 맛있는 이유는 일단 온도도 최적화시켜주고 또 주입되는 탄산가스도 최적화시켜주고, 그리고 펍은 그 양조장에서 맥주를 받아서 빨리빨리 소비하기 때문에 소비되는 속도도 빠르고 해서 병 맥주보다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탭을 따르는 과정에서 헤드가 형성되거나 거품도 병 맥주보다는 다르게 형성이 되고요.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자, 우리나라 정치 하시는 분들 보면 참 우리 많은 분들 술 드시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저도 정치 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자, 맥주 정당, 맥주당이 있을까요? 네, 맥주 정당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1990년도에 폴란드에서 맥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정당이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요 이제 로고 보시면은, 그림 보시면은 여기 정당 그 마크고요. 원래 그 취지는 그 폴란드 사람들이 너무 독한 술, 보드카를 너무 많이 마셔서 알코올 중독자도 많고 폐인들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그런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약한 맥주를 즐기자라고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졌고요. 근데 1991년에 무려 16석을 차지했습니다. 16석의 의원을 배출하는 그런 희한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 원인이 물론 맥주를 좋아해서도 있지만 기성 정치에 대한 어떤 염증을 느낀 국민들이 오히려 뭔가 참신한 그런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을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1994년도에 맥주 사랑 정당이 있었고요. 그래서 5만여 명이 당원으로 활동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주류에 대한 세금 문제, 환경 문제 등 여러 가지 일을 했다라고 하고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우리나라 기성 정치의 어떤 염증을 느낀 우리 맥주 애호가들이 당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맥주를 마시면서 아예 맥주와 안주를 한 번에, 맥주와 안주를 한 번에 그런 맥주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물론 맥주 안에 안주가 들어있지는 않지만 안주 맛까지 나는 맥주들이 있습니다. 우리 미국에서는 요즘에 그 피자 맛 맥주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마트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 맥주에서 저도 마셔봤는데 피자 맛이 납니다. 물론 향신료를 넣은 거지만 어쨌거나 좀 기발한 발상이죠. 그래서 미국에서 우리나라 치맥하듯이 미국에서는 거의 피맥이죠. 피자하고 맥주를 마시는데 그런 피자 맛이 나는 맥주도 있고요. 또 우리 Rauchbier라고 그래가지고 밤베르크 지방, 독일의 밤베르크 지방에서 그 나무로 훈제를 시킨 스모크한 향이 들어가 있는 맥아를 이용해서 만든 맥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저도 마셔봤는데 많은 제가 주변에서 마셔본 분들은 무슨 가죽 맛이 난다, 또는 뭐 훈제 햄 맛이 난다, 뭐 소고기 맛이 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또 훈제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훈제 고기 향 그런 맛이 나는 맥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비큐 같은 거 하실 때 같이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치즈나 이런 거나 그냥 드셔도 좋고, 그냥 드시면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드시면 진짜 무슨 훈제한 고기랑 같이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독특한 맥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주를 마시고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술을 드시고 절대 하시면 안 되는데, 자, 맥주를 또는 술을 드시고 운전을 해서 사고가 나면 맥주집도 같이 처벌을 받을까요? 아, 우리나라는 아닌데 미국에서는 그렇습니다. 미국에서는 dram shop law라고 해가지고 맥주를 마시고 또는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해서 사고가 나게 되면 운전 그 사고를 낸 가해자죠. 가해자가 오히려 그 술을 판매한 펍이라든가 식당 또는 식당 주인, 그날 술을 서빙했던 서버, 매니저, 바텐더까지 연대로 다 소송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임의 일부를 술을 서빙한 사람들까지도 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무분별하게 술을 팔지 못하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술 먹고 뭐 운전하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막냐? 그러면 서빙하시는 분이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으면 술을 이제 더 이상 판매를 안 하거나 또는 운전을 못하게 하고 막무가내로 운전하시면 경찰에 연락을 하시면 그 미국에는 이제 펍 주변에는 경찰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뭐 1, 2분 안에 거의 경찰들이 오고 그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뭐 경찰한테까지 신고했는데 운전했다. 그건 이제 그때는 이쪽 펍에서는 자기들 책임은 다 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 뭐 그런 법이 있던 없던 술을 드실 때는 좀 책임감 있게, 책임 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번에는 그 맥주에 숨긴 몇 가지 그 재미난 에피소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번 에피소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t's the better way, the better way, the better way.